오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14장 11절에서 20절입니다. 창세기 14장 11절에서 20절은 구약성경 17페이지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요, 아브라함의 감사에 대해서 한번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성에 살다가 엘람왕이었던 그돌라오멜과 그와 동맹한 다른 왕들의 연합군에게 포로로 잡혀갔을 때 아브라함이 그 소식을 듣고 자기 집에서 기르고 훈련했던 318명의 종들을 데리고 가서 그 적들을 다 무찌르고 그의 조카 롯과 그의 가족들 그리고 모든 소유를 되찾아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돌아오는 길에 살렘왕이라고 나오는 멜기세덱이라는 왕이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와서 아브라함을 마중 나옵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브라함의 축복을 하자 아브라함이 자신이 얻은 전리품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내어줍니다. 사실은 오늘 본문의 내용은 굉장히 간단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요 몇 줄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우리가 이 본문에서요, 몇 가지 흥미로운 사실들을 좀 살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아브라함과 함께 싸워서 승리한 318명의 종은요, 군사훈련을 받은 정예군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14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이들은요, 이 318명의 사람들은요, 아브라함의 집에서 태어나고 자란 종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전쟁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아브라함의 그 많은 식솔들에 비하면 이 318명의 인원은 그렇게 많은 인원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무래도요, 하지만 그들은 그 식솔들을 보호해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기초적인 훈련만 받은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아브라함은요, 318명이라는 적은 인원을 데리고 가서요, 네 나라의 연합군을 상대로 승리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거를요, 글로만 읽어서 아, 이겼구나, 아브라함이 좀 하는데, 여러분 이렇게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자세히 좀 들어보면요, 절대 그런 상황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 전쟁은요, 그 창세기 14장 1절부터 쭉 나오고 있는데요, 이 전쟁은 어떤 전쟁이냐면요, 가나안 지역 남쪽을 다스리던 5명의 왕이요, 12년 동안이나 섬기던 가나안 땅의 북쪽을 다스리던 엘람왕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반란을 일으켜서 시작된 전쟁인 겁니다.
그래서 배신을 당한 엘람왕 그돌라오멜 왕이 자기와 동맹을 맺은 북쪽의 다른 세 나라 왕에게 도움을 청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연합해서 가나안 지역의 남쪽을 지금 쳐들어온 것입니다. 그 전쟁에서요, 남쪽 가나안 지역의 다섯 왕은요, 북쪽 가나안 지역의 네 왕의 연합군에게 대패한 것입니다. 그들이 어느 정도로 패했냐면요, 완전히 패한 거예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이 약탈당했다고 나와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밀리다가 이렇게 좀 휴전선을 형성한 그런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완전히 점령되고 그로 인하여서 모든 것을 지금 약탈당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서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까지도 지금 붙잡혀 간 거라는 것입니다. 승리로 인해서 한참 사기가 충천해 있고 또 한 나라의 군대도 아닙니다. 네 나라의 연합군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사극에서도 보고 보면요, 전쟁에는 군사들의 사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승리했어요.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네 나라의 연합군이라면 그 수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 정예군을 싸움의 승리에서 사기가 지금 하늘 끝까지 다다라 있는 그 네 나라 연합군을 상대로 지금 318명의, 그것도 정규 군사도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민병대와 같은 것이죠. 그런 그 민병대를 이끌고 지금 아브라함이 또 그 아브라함 또한 대승을 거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그 조카 롯과 그 가족 그리고 모든 소유를 다 되찾아 갖고 왔다고 나와요. 이 승리는 어떤 승리입니까? 사무엘상 17장 47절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줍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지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물론 이 사무엘상의 이 싸움은요, 지금 오늘 본문의 싸움은 아닙니다. 하지만 사무엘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 세상에서의 싸움에 대한 원리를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싸움은요, 칼과 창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 전쟁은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곳이 승리라는 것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전력, 물론 세상의 기준의 전력으로는 중요하죠. 하지만 하나님이 그 구원의 손길을 펴시면 내가 갖고 있는 내 전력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싸움은 이런 싸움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엄청난 대승은 그것을 우리에게 증명해 줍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특이한 점은요, 갑자기 등장한 멜기세덱입니다. 아브라함이 대승을 거두고 돌아왔을 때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을 높이고 아브라함을 축복한다고 나옵니다. 멜기세덱은요, 18절에 오늘 본문 18절에 이렇게 나오죠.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것은요, 그가 당시 우상 숭배가 팽배했던 그 가나안 땅에서 이례적으로 순수하고 바른 신앙을 지닌 왕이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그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실 메시아였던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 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5장 10절은요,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예수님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멜기세덱은요, 아브라함에게 나올 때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영접을 합니다. 이것은요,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 때 떡과 포도주를 나눠주시면서 나를 기념하라고 하셨던 성만찬의 예시를 생각하면 놀랍게도 일치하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는요, 세 번째 특이한 점은요, 멜기세덱에게 자발적으로 11조를 아브라함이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 고대 근동에는요, 어떤 그 문화가 있었냐면요, 자신을 지켜주는 신에게 11조를 하는 풍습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11조가 기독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원래 그 당시 고대 근동에는요, 어떠한 신이 나를 지켜준다고 생각을 하면 그 신에게 10분의 1을 제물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28장 21절에서 22절에 보면요, 야곱이요, 그 형 에서의 손을 피해서 지금 도망을 가잖아요. 그랬을 때 그가 베델에서요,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그러니까 야곱이 그 당시 풍습에 따라서 하나님, 내가 지금 이렇게 도망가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셔서 내가 무사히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는 건 뭐냐면 내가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 것을 내가 인정하고 고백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 하나님 앞에, 그랬으니까 내가 그 당시 풍습에 따라서 내가 하나님 앞에 10분의 1을 11조로 드리겠다라고 지금 야곱은 고백한 것입니다. 이런 문화 속에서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이 자신이 섬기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신을 축복하자 그는 그가 하나님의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그에게 11조를 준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요, 자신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고백하는 그 고백으로 10분의 1을 감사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어요. 그런데 그 앞보다도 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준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셔서 그가 318명의 종들을 데리고 가서 그 사기가 잔뜩 올라가 있는 네 나라 연합군을 상대로 대승을 거두고 조카 롯을 구해왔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승리했다라고 그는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멜기세덱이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를 축복했을 때 그는 하나님께 감사했기 때문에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드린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셨다는 것을 그는 인정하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런 멜기세덱이 그에게 11조 내라고 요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10분의 1입니까? 당시에는요, 이 10이라는 숫자는요, 생명에 관한 숫자이기도 했고요, 완전 숫자로서요, 10분의 1을 드리면 결론적으로 모두를 드린다는 것으로 간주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는요, 추수감사주일의 유래를요, 잉글랜드의 영국 국교회를 반대했던 청교도들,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개신교 신자들이었죠. 청교도들이 영국 국교의 갈등으로 배를 타고 새로운 땅인 미국으로 이주한 후에 생겨난 행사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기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보면요, 이 추수감사절과 같은 절기는요, 여러 문화에서 다 드러납니다. 이것이 기독교만의 문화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각 나라의 문화 속에서도 이런 문화들은 드러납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가요, 굳이 청교도들의 추수감사절에서 그 이유를 찾는 이유는요, 당시의 상황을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청교도들이 미국에 와서 농사를 지어 추수한 것으로 절기를 지킨 것, 그들이 풍성히 거뒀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해서 추수감사주일, 절기를 지킨 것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들이요, 메이플라워를 타고요, 미국에 도착한 것은요, 1620년 12월 11일이라고 합니다. 겨울이었어요, 겨울. 그런데다가요, 도착했을 때요, 그 102명이 도착을 했는데 그 102명 중에서 이 추위를 이기지 못하고요, 그 해 겨울에 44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102명에서 44명이 죽으면 거의 한 40% 죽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은 사람이 여러분 58명입니다. 그러니까 절반 조금 넘게 남은 거예요.
연세대학교 신학대학 서중석 교수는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청교도들은 도착한 다음 해인 1621년에 큰 수확을 거두지 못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1620년 12월 겨울에 도착을 했고 그 다음에 1621년에 그들이 농사를 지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이 풍성한 수확을 거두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청교도들은요, 흉년과 식량난으로 고생했고요. 그들이 미국에 올 때 배를 빌리느라고 진 빚이 이자도 불어나서 돈에 쪼들렸다고 합니다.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웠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아무것도 없는 맨주먹으로 온 그들이었기 때문에 먹을 것도 부족했다고 합니다. 완두콩 농사를 지었는데 그것도 흉년이었고요. 보리 농사도 망쳤다고 합니다. 옥수수도요, 20에이커, 지금 우리나라 평수로 환산하면 한 24,000평 정도라고 합니다. 그것이 난 것이 전부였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전염병도 유행해서요, 건강도 약해졌고요, 날씨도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외지인이었던 청교도들을 상대로 전통적인 종교와 생존권을 지키기 위해서 무기를 든 인디언들과도 그들은 싸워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청교도들이 미국에 도착을 해갖고 그 다음 해에 농사를 지었는데 엄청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풍년이 돼갖고 그들이 감사함으로 추수감사주일을 지킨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실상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그 해 너무나도, 그 다음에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 청교도들은요, 하나님이 자신들을 돌보아 주실 것을 믿고요, 감사를 드렸고요, 그 일에서 유래된 명절이 추수감사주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신들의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돌봐주셨음을 그들은 감사했고요. 그 하나님이, 지켜주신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드린 감사의 절기가 추수감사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요, 하나님이 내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영국에서부터 미국까지, 여러분 영국에서 미국이요, 가까운 거리가 절대 아닙니다. 굉장히 먼 거리예요. 그런데 그 먼 거리도 하나님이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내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그리고 이곳에 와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를 지켜주신 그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감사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의 절기를 지킨 것입니다. 상황이 좋아서 지킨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가면서 상황이 좋아졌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흔히 말하는 천조국이라는 미국이 탄생된 거 아닙니까? 경제가 어렵다고 해도 아직도 그래도 미국을 세계 최강의 강대국으로 두지 않습니까?
저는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감사헌금 봉투에 보면 우리가 이렇게 기도 제목을 적잖아요. 저는 옛날에는요, 그것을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봤어요. 왜 부정적으로 봤냐면, 아니 감사헌금은 말 그대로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셔서 그걸 감사해서 감사한 내용을 적는 거지, 감사헌금 봉투에 기도 제목을 쓰고, 응? 예물 드리는 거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니까 하나님 이거 소원대로 떼쓰는 거라고 저는 생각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 막 기재하는 것, 감사헌금 봉투에 기도 제목을 기재하는 것을 사실은 그렇게 좋게 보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제가 운전을 하고 가다가 극동방송에서요, 이렇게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미리 하는 감사. 우리가 미리 하는 감사는요, 우리에게 평안함을 준다는 것이에요. 제가 그 소리를 들었을 때 제가 마음에 탁 꽂혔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내가 지금은 내 눈에 보이는 이 현실이 녹록지 않지만 내가 미리 감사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손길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 우리는 미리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감사가 내게로부터 나와질 때 우리는요, 그 마음에 평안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생각이 바뀌었어요. 감사헌금 봉투에 쓰는 그 기도 제목은 하나님 제가 이렇게 예물을 드리니까 제 소원을 들어주시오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해주실 것을 믿는, 그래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평안함이 내게 임하는 것이고 그것을 감사하는 것이라는 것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에베소서 5장 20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줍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여러분, 오늘 감사하고 계십니까? 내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여러분 감사하고 계십니까? 내게 오늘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계십니까? 참된 감사는요, 하나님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믿고 인정하는 곳에서 나옵니다. 그런 감사는요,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게끔 합니다. 그리고 이런 삶은요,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서 일하게 하십니다. 이런 삶을 사는 사람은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은요, 위기에 처한 롯을 위해 나섭니다. 그는 주변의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에게 도움을 청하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홀로 나섰습니다. 318명의 적은 수의 군사였지만 지금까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이번에도 함께 하실 것을 그는 믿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제가 읽으면서 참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브라함이요, 요란하게 막 호들갑 떨면서 출정하지 않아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냥 담담합니다. 조카 롯이 위기에 빠졌다는 소식을 듣고요, 318명의 종들을 데리고 그냥 나갑니다. 그리고 담담하게 승리를 거두고 와요. 다른 성경에 보면 여러분 싸움하는 장면을 이렇게 막 구체적으로 막 표현한 부분이 많잖아요. 창세기에도 그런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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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라는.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요, 그렇지 않아요. 딱 한 가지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그 군사를 그 가신들과 나누었다라고 나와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대승을 표현합니다. 뭐냐면요, 아브라함은요, 이미 그는 하나님의 함께 하신 하나님이 이 싸움에서도 함께 하실 것을 그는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담대하게 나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승리가 나의 계략이나 나의 지혜 때문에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함께 하시기 때문에 승리했다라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겸손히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던 멜기세덱에게 자신에게 승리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십일조를 드린 것입니다. 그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벌써 코로나가 만 2년이 되어갑니다. 다들 어렵다고 죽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가만히 보면요, 그런 와중에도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갈망한 성도들의 기도를 그냥 흘려보내지 않으셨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지난 2년을 여러분 한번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잘 지내왔다고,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잘 지내왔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추수감사절은요, 많은 수확의 축복을 주셔서 감사하는 절기가 아닙니다. 어떤 상황도 환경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음을 고백하며 감사하는 것이 추수감사절의 핵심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모든 부분을 하나님의 가장 선하고 좋은 것으로 이끌어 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그것을 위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